어머, 이걸 어떡하면 좋니. 장어입니다. 야, 이거 어떡하면 좋지? 일단 어, 오늘 큐시트 안 봐도 돼요. 야, 냄새 다시 한번 맡아볼게요. 어떤 느낌이냐면 저 아침마다 장어로 세수하고 싶어요. 와, 설레는 마음 부여잡고요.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살짝 손 떨리려 그래요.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. 와, 갑, 갑자기 머리가 핑, 핑 도는 느낌? 핑 도는 게 아니라 이거 뭐야? 이거라고. 뭐라 그러지? 오늘은 쌈 싸 먹어볼게요. 밥 이만큼. 자, 장어 이렇게 두 개. 이게 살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들기가 힘들어요. 그냥 부셔져. 너무 부드러워가지고. 그리고 무 하나 올려볼게요. 이런 쌈 같은 데는 마늘도 하나 넣어주면 좋죠. 마늘. 양파도 이렇게 올려주고. 뭐 장아찌 그런 건가? 몰라. 일단 넣어. 한 입에 들어가. 여러분들 사실 모르겠어요. 이렇게 눌러가지고. 좋아 좋아, 다 들어와. Let's go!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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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이것 때문에 좀 힘들어. 타임. 오케이, 됐다. 이건 들어간다.
우리는 모두 친구. 맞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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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맛이, 와, 다시 태어나고 싶은 맛이에요. 그리고 이 무가, 쌈 무가 진짜 맛있어요. 와, 너무 맛있어. 어떡해. 밥도 크게 한번. 어? 저 밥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먹고 있으면서 배고파요. 뭔 느낌인지 알죠? 자, 이번엔 저번 주에 했던 다시 에이에스엠알. 오케이, let's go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저 입 진짜 크죠? 이만, 이만한 게. 좋아, 다 들어와. 다 먹을 수 있어. 음.